자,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북 제천시 수산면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산자락에 위치해 있고 좀 독립적인 곳이고 앞쪽으로 전망이 이렇게 멋진 전망이 나옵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스펙이에요. 부지 면적 삼백칠십이 평, 주택의 면적도 상당히 큽니다. 스물아홉 평의 계획관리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전원주택과 토지입니다. 주택의 면적이 크기 때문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넉넉한 부지, 공방용도 필요하신 분들, 좀 조용하고 독립적인 곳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듬성듬성 주택들이 있고 나왔을 때 약간은 나 홀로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뒤쪽으로 산이 병풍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런 위치에 지형 조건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이고, 들어오는 진입부 쪽에 이렇게 하우스 한 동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준공 사용 승인됐기 때문에 주택의 컨디션 또한 준신축 상태의 아주 깔끔한 주택입니다. 주택 측면 쪽으로 하우스와 별채식으로 게스트하우스 원룸형이 하나 있어요. 지인분들이 놀러 온다면 이곳에 내어주면 너무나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스트하우스 쪽에는 별도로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거의 이천십구 년도부터 사용을 했기 때문에 주택의 내외부, 게스트하우스의 내외부의 상태가 거의 신축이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주택 외부까지도 정리가 잘 된 그런 주택입니다. 독립적이고 한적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 치유하고 요양하고 세컨하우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 면소재지가 수산면까지 칠 분 정도 거리기 때문에 어, 각종 편의시설도 그래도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텃밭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측면 쪽으로 이렇게 또랑이 있어요. 또랑이. 물 배수로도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이고, 지대가 좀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뒤쪽에 막 고가 세고 이렇지 않기 때문에 토사가 흘러내릴 염려 없고, 또 뒤쪽 후면부로도 석축 정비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주택의 측면부도 데크 공간, 아, 저렇게 빨래 자연 바람에 말리기 너무 좋겠죠. 전면부에도 차양시설과 앞쪽 데크 공간, 힐링하고 치유하기 좋습니다. 이 앞쪽에 데크에 날, 날씨 선선할 때 전면 쪽에 이 주택의 최고의 장점은 전망이죠. 전망, 한적한 전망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시고 책 읽기도 좋은, 하, 이 너무 멋진 전망이죠. 귀촌하기 너무도 좋은 아담한 사이즈의 주택입니다. 동향의 주택이고 난방은 엘피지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실내는 층고가 높아서 어디 펜션에 놀러 온 듯한 시원한 개방감. 그리고 위쪽으로 픽스 창들이 지금 앞에 두 개가 보이죠. 그래서 주택 내부가 지금 커튼을 쳐놓을 정도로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주택 실내가 인테리어 톤도 환한데 픽스 창이 있고 전면 창호도 있기 때문에 주택 내부가 환하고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장 자체가 천연재료인 목재를 사용해서 아토피나 조금 이렇게 친환경 자재가 필요한 어, 피부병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에요. 꽤나 주방과 거실 공간이 넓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주택의 면적이 스물아홉 평이나 되기 때문에 아파트 구조로 치면 거의 삼십 평 중반대죠. 방들도 이렇게 넓게 넓게 설계가 되어 있고 거실 주방도 시원시원한 느낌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메인 화장실이에요. 주변으로 또 관광지가 많습니다. 제비봉, 뭐 구담봉, 옥순봉, 출렁다리, 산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교통정보는 남제천 아이씨 삼십 분, 괴산 아이씨가 삼십 분. 자, 주방도 너무 멋스럽습니다. 어디 카페에 놀러 온 듯한, 왠지 바리스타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주방 공간이에요. 확 트인 조망이 일품인 조용하고 독립적인 그런 주택 소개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